야, 우리 아, 민식이 형 인사하자.
민식아 안녕.
예, 저 묘자리 보고 있는 풍수사 조상덕이라고 합니다.
야, 잘한다. 야, 잘한다.
오늘 그 파묘 영화 보고 감명 받아가지고.
야, 파묘 재밌어?
민식아.
야, 민식아 얘기해봐.
그래, 우리 민식이 좀 주, 주자 소프트라이트 좀.
아까 뭐 누구 조충현이라고 했는데 그 새끼 죽을 때 묘자리 제가 봐줬습니다.
존나 못해. 죽어!
아니,
죽어 새끼야. 그렇게 하면 죽어 임마.
야, 진짜 진짜
성대모사를 하는 거였어?
야, 진짜 조충현 아니야?
따라할 게 너무 많아.
아니 근데 왜 진짜 같냐 근데 왜 개웃기냐?
그 삼자 입장에서 있지 말고. 아, 느껴 이 새끼야. 나도 힘들어.
아,
나도 삼자 입장으로 똑같이.
노잼님, 노잼님, 저는 삼자 입장이지 않고 죽은 자 입장에 있습니다.
아, 조용히 좀.
아 저거 저거 지금 민식이잖아. 저거 지금 민식이 입장이잖아.
할 말 좀 하겠습니다. 조상님들 관이라든가 풍수 좀 제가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집이라든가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봐요 봐요.
리가비 동무.
노잼 내려.
저 노잼님, 여러분들 노잼님이 왜 저러시냐면 조상님이 잘못 묻혀 있어서 저래요.
아,
아까 이관만 잘하면 노잼님도 바로 정상인 되신다고.
한국 사람들은 아, 우리들은 감독이 메말하는 왜냐?
야, 노잼 아,
존나 그, 그 많이 그 당했어요.
뭔 얘기하는 거죠?
아니, 노잼 내려 그냥.
수화로 하세요, 수화로. 아까 노잼이 뭐 감정이 메말랐다 그랬죠?
네,
저 새끼 분명 수맥 흐르는데 살고 있습니다. 내가 한 사십 년 동안 땅 파먹고 살았지만 노잼이 사는 데는 듣도 보도 못한 음태야. 저런 노잼 잘못 건드렸다가는 지간부터 일하는 사람까지 싹 다 줄초상난 사람들아.
저런데 잘못 손댔다가는 지관부터 일하는 사람들까지 싸그리 다 줄초상나 이 사람들아.
아, 개웃기네. 와, 잘한다. 아니 왜 이렇게 잘해? 와.
어쨌든 노잼님 닥쳐라고.
닥쳐요.
뭐? 아직도 저기 조상묘를 안 옮겼네.
파묘씨 정신 차려. 네 성대모사가 아무리 잘한들 너는 그냥 음 너는 나를 이렇게 어, 그 나를
너 누구랑 대화하는 거야?
너는 아마추어야.
노잼님 말할 때 비트 좀 깔아주세요.
네. 저런 사투리. 저 우리나라 사투리도 아니고 저기 중국 사투리도 아니고 저 북한
아니, 노잼 내려. 노잼 내려.
아, 야, 노잼 좀 내려놓고 하자 이거.
저 소닉님 빠르게 부탁드릴게요.
아, 오케이 오케이. 아니 아니. 아니 근데 아니, 근데-
아, 이거를 이제 전문 용어로 뭐라고 하냐면 여우가 범의 허리를 끊었다 이렇게 말하고.
아. 아니 개 잘하네 근데. 와, 미친 사람이네.
이건 어쩔 수 없는
나 근데 안 봤는데.
다시 영화 보면은 다 생각나겠다 이거는.
근데 스포는 하지 않을 테니까.
아 근데 그 편집 영상 보면은 영상 지나가잖아요. 그 보일 것 같아.
제가 사실 또 이 이장일 하기 전까지는 카지노를 좀 했었거든요.
아, 그죠 그죠 그죠. 예.
야, 근데 노잼님은 계속 말을 하네. 어휴, 씨팔 저 인간은 밑에 내려가서 또 썩을 썩이네.
어휴 씨팔.
죽어서도 속을 썩이네 저 인간은. 아씨.
십 년 만에 삼백오십억 원 이거 있지 않나?
야, 노잼이 아직도 얘기하네. 어? 야, 우린 십 년 만에 저런 빌런을 처음 만났어.
우린 십 년 만에 칠백억을 벌었어.
내가 저런 친구.
노잼님, 노잼 지금 말은 그냥 한마디씩 말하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어요.
개웃겨.
예?
잘한다.
아니, 토크온은 한 달에 한 번만 하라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습니까?
잘한다.
예?
아까 우리 그 아마추어의 씨, 우리 남한에서는 들어봐요.
아주 노잼님.
저분은 약간 생명이 짧다. 우리 파묘 씨, 우리가 그러면 그
생명이 짧다고요?
재미없어요. 재미가 없어.
아, 개웃겨. 어떻게 보면 니가 파는 거야 지금.
아빠는 되게 재밌다는데 엄마는 되게 재밌.
저 엔씨님,
엔씨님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엔씨님 지금부터 내 말 잘 들으세요. 엔씨님,
네네.
절대 문 열지 마시고 지금 문에서 멀리 떨어지셔서 창문 가까이 가서 문 여세요.
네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아, 진짜 소름 돋는 게 저 오늘 보고 왔어요.
오케이.
한 시에.
그러니까 빨리 지금 창문 가까이 가서 문 여세요 지금. 엔씨님 이상한 한기가 들고 그랬죠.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아니 그거 할아버지 그 관이 열려서 그런 건데 빨리 문 여세요. 예, 예. 문을 열라고!
근데 그냥 미친 사람 아니에요?
저 파묘 최민식 비슷해요?
아,
따라하는 거?
아, 살짝 한 이십 퍼센트 부족해요.
똑같아, 똑같아요. 갈비님 왜 카톡 안 줘? 갈비님?
아, 예 형님, 예 형님.
네, 왜 카톡 안 줘요?
카톡을 왜 합니까?
뭐 카톡을 갑자기 근데 서로 왜?
그러니까 <laughs> 뭔 소리야?
뭐 두 분 제가 나란히 묘자리 한번 봐드릴까요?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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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그럼 저건 파묘잖아요.
아니 근데 민식님 그 할머니 틀니가 없다는데 어떡하죠?
야, 지금 여기 누가 할머니 틀니 가지고 있네.
짜면 언제?
누가 할머니 이거 가지고 있네.
야, 할머니 보내드려야지. 손 들어봐봐.
아, 이거 대사잖아, 잠깐만.
누가 가져갔어?
파묘님도 한잔 하시나요?
예, 한잔 하시죠. 물을 먹은 나무는 쇠보다 강하다.
갈비야.
그 아세요? 그 민식님.
예,
민식님 따라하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. 이 토크온에.
예,
근데 그런 애들 들어오면은 바로 한 십 초 코스로 목 다 치거든요.
예. 손님 제가 감사드리니까 저 십 초 컷 안 내주셨잖아요. 제가 손님 돌아가실 때 묘자리 한번 봐드리겠습니다.
인간 새끼 어떨 거야, 인간 새끼 저거. 어, 저 어떨 거예요?
손님 죄송한데 노잼님 좀 저기 예, 관에 좀.
예.
간이 없어.
아, 개웃기네.
야, 저 노잼님 사는 데는 여우가 엄청 많이 돌아다녀요. 묘랑 여우는 상극이야.
어. 아니 뭐 얼마나 본 거야 영화를.
어쨌든 뭐 내가 노잼님 돌아가실 때는
외운 거야.
외웠나 봐.
향나무관으로 해줄게. 왕가에서만 쓰던 거. 이, 야, 이 내가 지금 관에 묻히게 생겼다 지금. 내가 한 사십 년 토크온 땅 파먹고 살았지만 여긴 듣도 보도 못한 음택이야. 어? 나같이 토크온 한 놈 잘못 건드렸다가는 지간부터 일하는 사람들까지 쌀딱 줄초상나의 사람들아.
아, 진짜 힘들겠다.
아니, 근데 민식님 그 뭐냐 할머니 틀니 어디 있어요?
야, 그러니까 이 중에 누가 가져갔는데 손을 좀 들어보세요. 아말감도 괜찮고 임플란트도 괜찮습니다. 할머니 틀니만 가져간 게 아니라 이 새끼들이 지금 금니까지 빼갔더라고.
아, 금니까지.
야, 이 할머니 잘 때 금니 빼는 거는 맨손으로 지뢰를 파는 거하고 똑같은 거라니까. 금니가 몇 개냐?
네.
나 전당 보한다.
아니 잠깐만, 그거 원빈이잖아.
금니 빼고 모조리 씹어 먹어줄게.
뭐 아저씨예요? 저기 파묘예요?
아파, 아파묘입니다. 아파묘.
파저씨, 파저씨, 파저씨.
파절액이에요, 파절액.
야, 그 민식아.
예.
나랑 한번 시를 한번 써보자. 시를 한번 써보자고. 포에이엠.
나만 이해 못했나?
그냥, 그냥 계속 내려가 있어라 너는.
뭐라고 방금 잘 못 들었어.
너
제사 지낼 때 그 가운데 뭐죠 그거? 종이에 적는 거 그거 적자는 것 같던데.
아,
아, 아, 거기까지 간다고. 그렇게 모를 것 같은데.
예, 사실 아무거나 씹으려봤습니다.
아, 야, 이 미친.
연기가세 자해 육십갑자 중보라생 고갱정보 배파로구나!
아, 근데 진짜 잘하긴 한다.
야, 파묘에서 근데 유해진 씨도 나오잖아. 아, 저기 저 저기 저 사랑감 맞아? 어? 야, 저 노잼님 저거 밑에 땅에 묻혔는데도 저러네.
잠깐 들을 것 같아.
내가 보기엔 입만 두 떠 있어 지금. 어, 입만 위에 있어.
아, 저걸 이제 전문용어로 첩장이라고 합니다. 첩장. 야, 첩장이다.
땅에 땅에 묻혔는데도 저런데.
야, 뭐가 나왔다고 저기서 겁나 험한 게.
어.
야, 노잼님, 지금부터 내 말 잘 들으세요.
아이고.
절대 타자 치지 마시고 지금 창문 가까이로 가서 문을 여세요. 그리고 뛰어내리세요.
아, 나 아까 했던 거잖아.
뛰어내리라고!
아.
안녕하세요.
예.